안녕하세요. 볼링 중계. 아, 네. 입니다. 자, 가봅시다. 어허라. 자, 이 선수 뭔가 마음을 다해 볼링공을 던지는데요. 자세는 좋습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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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어. 비장하게 공을 닦습니다.
빰 빠바바바바밤 발라버려.
어어.
자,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공을 던지는데요.
어어.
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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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렇지. 이 선수 스트라이크 할 수 있을까요? 핀 하나 성공. 잘했는데요. 그대로 가보자.
스핀 넣은 건 안 비밀.
끼부린 선수 아웃.
귀염둥이 타. 뭐라는 거야? 나도 알려줘. 흥치뽕.
자, 선수 직진입니다. 선수 모델같이 걸어오는데요. 응? 어? 뭐? 이번에도 가나요? 어, 야. 어, 잘해요. 저거 맞추면 당신은 욕심쟁이야. 욕심쟁이. 우후후. 잠깐 중간 점검. 아몬드님이 지고 있습니다. 선수 뭐하는 건가요? 저러면 안 되죠. 겁 주는 건가요? 팔로우 겁 줬습니다. 저마저도 할 수 있을까요? 와우. 아몬드 계획대로 가고 있나요? 잘해. 어깨 한번 털고 내기 가나요? 어, 아몬드 선수 낚였다는 저 표정. 어, 신났습니다. 친구 선수. 어, 알면서 내기를 했던 건가요? 아니면 정말 이길 줄 알고 했던 건가요? 잘 모르겠지만 재밌는 내기 고고. 이 선수 던졌습니다. 뽀로 같은 나. 이리 좋을 수가 있는 건가요? 친구 선수 스핀 참 잘 넣는데요. 와우. 이번에도 스핀인가요? 야! 이 선수 스핀 참 잘하는데요. 음, 배우고 싶군요. 아, 네. 친구 선수 이번엔 몇 개? 세 개 핀. 세 개 핀 가나요? 가자 가자. 자, 이쯤 되면 아몬드 선수 이제 실력 발휘를 해야 하는데, 어, 하여, 와우. 친구 선수 후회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후회도 늦었다는 거, 돌이킬 수 없다는 거. 친구 선수 뭔가 던지는 폼이 의욕이 없어 보이는데요. 지 친구들 힘내서 alright alright. 잠깐만, 가볍게 굴러가는데요. 와우. 자, 저 세레머니 참 내 세상 왔다. 이런 세레머니들 멋지다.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파이팅! Yes! Good job, good job, good, good job. 이 선수 공을 지휘하는 건가요? Yes. 통해. 기분이 좋은데요. 음, 저 핀 하나 가나요? 아니, 이 선수 너무 잘하니까 재미가 없잖아요.
볼링을 접겠습니다.
남원 참 허탈한 웃음과 함께 공을 던졌습니다. 친구 선수 이 정도면 뭐 될 대로 되라. 그런 느낌적인 느낌? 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를 그렇다 이벤터리 힘들어도 돌아 포기 마라. Oh yes. 이 선수 세타만큼 가볍게 쳤습니다. 저 하나마저도 쳤습니다. 해탈한 당신. Yes. Go! 잉! 니마? 얼마 남지 않았어. 가자. 이쯤 되면 아몬드 선수 음 이겼는데요. 자, 이 선수의 정말 실력은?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네였습니다.